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아름다운 노지캠핑 장소를 찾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려서 이 아름다운 노지캠핑 장소까지 왔습니다. 네, 오늘의 아름다운 노지캠핑 장소는 이렇게 하늘 영상으로 먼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 영상으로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땅 영상으로 뭐 화장실이라든지 개수대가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바로 밑에 차들이 몇 개 있죠. 어, 여기는 무슨 무슨 체육공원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체육공원이라서 저기서는 달리기라든지 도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체육을 하기 위한 도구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 내 다리에는 남의 다리 밑으로 해서 차들이 쪼르륵 있고, 어, 강가 쪽에는 텐트들이 보입니다. 차량도 보이고 텐트도 보이고, 네, 이쪽이 오늘의 메인 노지캠핑 장소입니다. 이쪽 말고도, 어, 이쪽에서 조금 더 구석으로 가면 또 나만의 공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은 이쪽에 자리 없으면 그 짝으로 가셔서 혼자 고독, 고독을 씹으며 조용하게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장소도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저쪽에 내려오는 길 하나 있죠. 그리고, 어, 아까 전에 그 다리 밑으로 해서 내려가는 길이 있고, 또 저쪽에서 총 내려가는 길은 세 군데가 있습니다. 세 군데가 있고요. 이렇게 쭉 보시면은 쭉쭉쭉쭉 해서 아름다운 강가 앞에서 이렇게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장소가 넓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땅 영상, 땅에는 보면은 흙으로 된 부분이 있고 저쪽으로 가서부터는 어, 초록초록하게 되어 있는데 차들이 지나다닌 길 자국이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면은 또 저렇게 빨간 차 보이시나요? 지금 쬐까맣게 보이긴 하지만 저 빨간 차 있는데도 저렇게 노지 캠핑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쪽으로 좀 더 들어간 길이 있는데 제가 거기까진 가보지 않았습니다. 일단 요 빨간 차 있는데도 혼자만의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쪽으로 해서 다시 한번 쭉 가면서 전체적인 노지 캠핑 장소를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 노지 캠핑 장소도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노지 캠핑 장소입니다. 무료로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꼭 무료로 즐기는 비용은 클린 캠핑이라 생각을 하시고, 꼭 내가 가져온 쓰레기 집에 갔을 때 혼자 가지 말고 데려온 쓰레기랑 같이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 애견을 동반한 캠핑도 많이 하시는데 애견들이 음, 캠핑 즐기고 계신 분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분비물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좀 에티켓을 지켜주시면 즐거운 캠핑을 모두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고 계시는데 아주 물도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어, 아마 비 오거나 약간 습하거나 그럴 때는 물안개도 좀 예쁘게 피어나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쭉 가고 있는데 지금 저게 첫 번째로 내려오는 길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려오는 길이 있고 저쪽에 보면 또 두 번째 내려오는 길이 있고, 그리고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 지나서 세 번째 내려오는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강가 쪽 말고 어, 노지 캠핑을 즐기는 데서 왼쪽을 보시면은 나무 데크가 있어요. 그 나무 데크로 산책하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땅 영상은 저 나무 데크를 달리면서 저쪽 노지 캠핑 장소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무, 나무 데크를 달리면서 어, 화장실 위치, 개수대 위치, 그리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기 까만 차들은 똑같은 차에 똑같은 텐트인 것 같네요. 차만 틀린가? 어쨌든 음, 이렇게 쭉 가고 있는데, 아, 그리고 여기 예전에 왔을 때 와이파이도 됐어요. 화장실 옆에 뭐가 써 있었는데 그때는 제가 해봤을 때 와이파이 됐는데 어, 지금은 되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제가 장담을 못하겠지만 어쨌든 작년에는 됐습니다. 작년. 음, 작년에 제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어, 이렇게 보면 어, 저기 중간은 선착장인 것 같은 그런 장소도 있고, 지금 차들이 좀 빠져나가는 차들도 있고 지금 오는 차들도 있는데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일주일은 칠 일이죠. 네, 일요일입니다. 일요일이고 사월 말쯤에 제가 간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일요일 날 아침 일찍 가서 제가 영상을 찍은 거고, 어, 그리고 이 주변에 시장도 있어요. 전통 시장도 있으니까 시장 구경도 한번 하셔도 될 것 같고, 시장 주변에 또 가게들도 있고 뭐 음식점들도 있으니까는 맛집 찾아서 맛난 것도 싸갖고 와서 여기서 드셔도 되고 거기서 먹으셔도 되고, 네, 아이들과 함께 시장을 보셔도 되고, 아, 근데 시장이 일요일은 문 닫는지 제가 모르겠네. 어쨌든 시장이 있으니까는 시장에서 맛난 거 사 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캠핑카 끌고 올라가는데 저 올라가자마자 왼쪽으로 가면 또 내려오는 길이 하나 있고, 저 다리 지나서 저 위쪽에서 또 내려오는 길, 그렇게 해서 총 세 군데의 포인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세 군데 포인트가 있고 쭉 가서 여기 아까 초반에 나왔던 체육공원이라는 곳, 네, 운동기구 없이 있는 체육공원, 달리기랑 걷기만 할 수 있는 체육공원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쭉쭉쭉쭉 더 가면은 이렇게 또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어, 저기 카라반이 하나 있던데 어쨌든 여기는 어, 왔다가 갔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현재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제가 촬영할 때는 아무도 없었고, 그리고 여기 가는 길이 또 있잖아요. 차가 다녔던 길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저기를 쭉쭉쭉쭉 따라가 봤더니 드론이 저쪽에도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장소가 있어요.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저기도. 어, 아, 여기는 저쪽에도 내려오는 길이 있구나. 이렇게 쭉 가셔도 되지만 저쪽 뚝방길에서 내려오는 길도 있었습니다. 어, 이쪽에 보시면은 텐트 한 두 동은 칠 수 있겠죠. 두 동, 세 동은. 그리고 이 길 따라서 조금 더 가도 길이 있으니까는 어, 여기도 상당히 괜찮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길을 따라서 제가 더 드론을 날려봤습니다. 신호 끊기기 전까지 쭉쭉 날려봤는데 어, 별거 없어요. 별거 없으니 여러분은 영상으로만 확인을 하시고 어, 직접 가보진 마십시오. 이렇게 영상으로 확인하시는 걸로 만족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건너편에도 내려가는 길이 있던데, 찻길 건너편이요. 아, 찻길이란다. 강가 건너편에도 내려가는 길이 있던데 그쪽은 화장실이 멀어요. 그리고 여기도 뭐 포인트가 뭐 한 개 정도는 있긴 하지만 화장실이 멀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뭐 화장실 들고 다니시는 분들이라면 뭐 여기까지 오셔도 되고, 어, 그리고 올해는 좀 비가 많이 올 것 같다고 뉴스에서 그러는데 꼭 비 오는 날은 강가 바로 요 앞에 이런 데는 꼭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아예 그냥 요쪽은 배제를 하시고 아까 전에 그 차량 많은 곳 그쪽까지는 비가 안 올라가니까 그쪽을 활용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주변은 이렇게 논으로 되어 있고 아주 조용하고 시원한 요런 강이, 또랑이라고 하기엔 크고 강이라고 하기엔 작지만 어쨌든 이런 물이 잘잘잘잘 흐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쪽에 낚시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낚시를 즐겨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낚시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무료로 즐길 수 있는 노지 캠핑 장소이고, 그리고 여기는 무료로 즐길 수 있고, 그리고 이 채널 또한 무료로 시청을 할 수 있는 얼릉와요 캠핑의 채널입니다. 무료로 시청을 하시고 뭐 절대 돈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좋아요 누르는 것도 돈이 들어가지 않고 구독과 댓글까지 다 무료로 사용을 할 수 있는 채널입니다. 그러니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은 다음에 올리는 영상을 조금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린 영상 중에 하나라도 도움이 되셨다든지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이 도움이 된다든지 하면은 구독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다음에 영상도 아마 마음에 드는 영상들이 몇 개 나오면은 즐-, 가셔서 즐거운 캠핑 그리고 클린 캠핑 해주시면은 제가 열심히 달리고 달리고 자꾸 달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서서히 내려가서 땅 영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여기, 여기로 내려왔고 이쪽으로 쭉 가면은 내 다리 아닌 남의 다리가 나옵니다. 저 남의 다리 밑으로 해서 쭉쭉쭉 가시면은 노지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죠. 네, 하늘에서 보셨던 영상과 비슷합니다. 근데 땅에서 보니까 좀 더 초록초록하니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도 뭐 해도 잘 안 뜬 것 같고 너무 땡볕도 아니고 괜찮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요 바로 밑에서 노지 캠핑을 즐기시고 이쪽에 차를 놔두고 내려가셔도 되고, 여기, 여기 화장실, 화장실, 아, 여기 전 화장실과 인연이 없나 보네요. 공사 중이라고 써 있어요. 공사 중. 어, 그리고 저 편말에 보셨나요? 땡땡땡 전용시장. 그리고 바로 전에 내려오는 것 한 군데 보셨죠? 총 내, 내려오는 것 두 군데 보신 겁니다. 그 내려와셔서 이쪽 지금 보이는 길로 가셔도 되고, 반대쪽으로 가시면은 그 체육공원, 체육공원이 나올 수 있는 맨 땅만 있는 체육공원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이시죠? 바닥 데크입니다. 데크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올라와서 전체적인 노지 캠핑 장소를 땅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화장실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개수대가 있는지, 개수대가 있으면은 노지에서 정말 좋은 장소인데 개수대가 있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되게 유명해요. 유명하기 때문에 아마 초반 영상만 보고도 아, 저기 거시기구나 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만큼 좋은 곳입니다. 뷰도 좋고 어, 노지 캠핑을 하기에 최고의 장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땅들은 저렇게 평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고 이륜이 가든 사륜이 가든 오토바이가 가든 자전거가 가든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그리고 바로 밑에 개수대 있었는데 보셨나요? 어쨌든 개수대 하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가면 개수대가 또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무려 개수대를 두 개를 보유한 그런 노지 캠핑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 중간중간에도 계단을 이용해서 이렇게 데크길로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식사하시고 이쪽으로 산책을 하셔도 되고, 뭐 중간 텐트들 사이로 해서 산책을 하셔도 어, 소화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위에 데크길이 뚜벅뚜벅 하면서 상당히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예쁘게 되어 있으니까 한번 거닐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중간중간 전망대처럼 타원, 반달을 만들어 놓기도 하고, 어, 저긴 초가집이 있는데 지붕만 있네. 어, 저기는 명당짜리인데 뭐 짐이 쌓여 있네. 어쨌든 저기도 개수대 하나 보이시죠? 네, 개수대, 저기도 개수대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개수대가 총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그런 노지캠핑 장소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가 또 내려오는 길이 되겠네요. 내려오셔서 왼짝 오른짝 다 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쭉 오다가 화장실이 있었는데 내가 안 찍었나?
어쨌든 저, 어, 지금 노지 캠핑 즐기시는 곳에서 요 데크길로 올라오는 길 위쪽에 올라오자마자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어쨌든 푸세식이 있습니다. 푸세식. 아까 전에 그 아름답게 지어진 거기는 수세식 화장실. 하지만 아름답게 공사 중이라서 지금은 못 쓰지만 조만간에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푸세식 화장실은, 어, 지금도 사용이 가능했어요. 그리고 체육공원 쪽에도 화장실이 있어요. 어, 근데 제가 거기는 어, 요번엔 가보지 않고 예전에 한번 가봤는데, 어, 거미줄도 있고 좀 아름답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어, 화장실 있네. 빨간 화장실, 갈색 화장실. 어, 그리고 저, 전기 분전함 같은 거 거기, 거기에 아마 붙어 있었던 것 같아요. 와이파이 사용하는 방법이. 뭐 요즘 뭐 거의 다 데이터 많이 쓰시니까는 크게 와이파이 안 쓰실 수도 있는데, 어쨌든 와이파이까지 쓸 수 있었던, 그리고 지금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공원입니다. 네, 요렇게 지금 데크길에서 오늘의 노지 캠핑 장소를 보고 있습니다. 어, 저 노란 버스 기준으로 왼쪽으로는 저렇게 예전엔 막혀 있었는데 돌멩이로, 지금은 저렇게 저 끝부분으로 해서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어, 이렇게 들어와서 차량을 대시고, 어, 노지 캠핑. 어, 근데 바닥은 한번 확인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보니까는, 어, 바닥이 아까 그 차 주차했는 데까지는 괜찮은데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은 좀 힘들지 않나, 이륜이 가기 힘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바닥을 제가 내려가서 보지 않았지만 요 위에서 봤을 때 그렇게 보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어, 여기가 지금 내려오는 길인데 여기서 왼쪽으로 하면 여기 써있죠. 체육공원. 네, 말만 체육공원인 달리기와 걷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체육공원이고요. 이 체육공원을 지나서 쭉쭉쭉쭉 가면은, 어, 아까 전에 그, 그 카라반 하나 있던데, 지금 여기가 카라반 하나 있던 데고요. 요쪽에서 더 가면 저쪽에 멀리, 엄청나게 멀리, 엄청나게는 아니지만 어쨌든 조금 멀리, 음, 조금 멀리 가게 되면은, 어, 조용하게 즐길 수 있는 또 아름다운 장소, 하늘에서 보셨죠? 거기 장소가 나옵니다. 거기는 화장실이 멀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 단점이 있고, 하늘 영상으로 볼 때 이 길 말고도 내려가는 길이 저 뚝방에서 내려가는 길이 있었어요. 네, 다시 한번 돌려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여기 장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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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괴산에 있는 목도강 수욕장입니다. 목도강수욕장, 아주 유명한 곳인데 언제 한번 방문하셔서 왜 유명한지 확인을 해보시고 주변의 시장 그리고 주변 상권들의 활성화가 될 수 있도록 맛난 것도 사드시고 즐거운 캠핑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에도 아름다운 장소, 즐거운 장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쪽에 하얀 텐트 보이시나요? 저기가 하늘에서 봤던 또 다른 숨은 혼자의 포인트는 거기가 되겠습니다. 어, 저쪽에 지금 차가 두 대가 있고 하늘에서 봤을 때 텐트가 한 동이 있던데 아주 조용히 즐겁게 노지 캠핑을 즐기시는 것 같아요. 뭐 화장실 갔는데 낮에는 걸어가시는데 크게 문제 안 될 것 같고 밤에는 좀 무서울 것 같기도 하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아름다운 영상, 좋은 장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얼릉와요였습니다.